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미엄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 제네시스 G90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정점, 바로 2026년형 제네시스 G90에 대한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닌 진정한 혁신이라고 불릴 만한 진화의 결과물입니다. 디자인, 기술, 주행 감각, 그리고 전동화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벽에 가까운 업그레이드를 이뤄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G90은 제네시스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아틀라스 뷰 철학을 바탕으로 한층 더 웅장하고 세련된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는 두 줄의 빛을 상징하는 쿼드 램프가 더 얇고 정교하게 다듬어졌으며 새로운 crest 그릴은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변경되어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에서는 긴 보닛 라인과 쿠페형 루프 실루엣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은 리어 램프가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된 형태로 바뀌어 G90만의 품격을 더했습니다. 차체 크기도 소폭 커졌습니다. 전장 5.387mm, 전폭 1930mm, 그리고 휠베이스는 3200mm로 늘어나 실내 공간이 더욱 여유로워졌죠. 이로써 G90은 S클래스, 2번 시리즈와 같은 글로벌 경쟁 모델들과 완벽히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말 그대로 움직이는 VIP 라운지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최신 버전의 제네시스 인터페이스가 적용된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체를 감싸며 각종 기능들이 직관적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천연 가죽과 우드, 그리고 친환경 recycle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죠. 특히 2열 승객을 위한 smart reclining 시트는 완전한 항공기 1등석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탑승자의 체형을 자동 인식해 최적의 각도로 조정되며 마사지 기능과 함께 온열 통풍은 기본입니다. 또한 B&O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이 25개 스피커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년형 G90은 두 가지 라인업으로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3.5리터 twin turbo 가솔린 엔진 모델로 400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AWD 시스템이 결합되어 한층 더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G90의 순수 전기 버전입니다. 이 모델은 제네시스가 새롭게 개발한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며 10분 충전으로 약 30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완충 시 최대 주행거리는 700km에 달한다고 하네요. 주행 감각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에어 서스펜션 2세대 시스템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차량 높이와 댐핑을 조절하며 코너링이나 요철에서도 승객에게 전달되는 진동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전자식 rear axle steering 시스템이 추가되어 저속에서는 회전 방향을 줄이고 고속에서는 안정성을 강화해 대형 세단임에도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G90은 제네시스의 ADAS 3.5 시스템을 탑재하여 반자율 주행 기능이 한층 진보했습니다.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차선 변경, 교차로 진입 정체 구간 자동 가감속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remote valet parking 기능을 통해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 스마트폰 하나로 차량을 주차시키거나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제네시스는 G90을 통해 AI 기반 개인화 서비스를 강화했습니다. 운전자의 음성 천 운전 패턴을 학습해 좌석 온도, 조명 색상, 음악 취향까지 자동으로 조정해주죠. 그야말로 운전자 한 명 한 명에게 맞춘 맞춤형 럭셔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약 1억 3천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전기 모델 G90N은 약 1억 6천만 원 선에서 출시될 전망입니다. 물론 선택 옵션에 따라 가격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지만 그만큼 제공되는 가치 또한 압도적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제네시스 G90은 단순히 한국의 플래그십 세단이 아닌 세계 럭셔리 시장에서 벤츠와 BMW, 아우디를 정면으로 겨냥한 모델입니다. 기술, 품질, 디자인 모든 면에서 K럭셔리의 위상을 한층 높여줄 모델임이 분명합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제네시스 G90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네시스의 또 다른 새로운 모델, 그리고 국내외 전기차 시장의 핫이슈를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G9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